Recently, KOMKED가 한동대를 visit했습니다. 기독교 명문대인 만큼 많은 MK들이 재학 중인데 이번 비디오는 이 친구들의 stories를 담아봤어요. 자, 저와 같이 이 real한 생활 들여다 보시죠.
예인이 형이 되게 보이긴 해요. 어때?
제가 더 어려워요.
네.
이제 기회가 있고 제가 그럴 만한 재력이 있으면은 자취를 하고 싶은 마음이 되게 크지만 아마 현실적으로는 기숙사 계속 살아야 할 것 같습니다.
아, 뭔가 <laughs> 아니 그렇게 그냥 바람을 좀 더 이렇게 될 거다. 뭐 자취를 하게 될 수도 있잖아요.
아, 네.
<laughs>
아, 예, 자취를 하게 됐으면, 네, 하고 싶습니다.
하고 싶습니다. 네, 좋아요.
네, 분명히 하고 싶습니다.
<laughs> 아, 이거 마치고 바로 수업으로 가시는 거예요?
네, 수업 있어가지고 그 성경의 이해라는 수업 다음에 이제 영화의 이해라는 수업을 들으러
무슨 수업 있나요? 오, 아, 기대치가 얼마나 있으세요? 수업에 대해서 1부터 5로 하면 성경에 대한 이해. 성경 이해?
1, 1, 네.
<laughs> 아, 좋아요.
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. 나와? 떠?
시작할까요?
하나, 둘, 셋.
지금 아무래도 혼자 자취를 하고 계실 텐데 주변에는 한동대생들이 많이 사나요?
네, 꽤 많이 사는 걸로 알고 있어요.
그럼 좀 교류가 있어요? 아니면 딱히 아예 없어요?
교류는 아예 없어요. <laughs>
그럼 콩코마우스 그거에 이어서 설명을 해주자면.
저도 콩코마우스 살아요. 매주 목요일마다 이렇게 예배하는 시간이 있어요. 근데 거기서 하는 게 아니라 다들 노량진으로 가서 이제 하는데 그 노량진에 갈 경우 여러 콩코마우스 지점 사람들이 다 모여요. 네, 그래서 같이 이제 시간을 보내는 거죠.
아.
근데 대부분이 MK고 하니까 어느 정도 이제 공동체 커뮤니티가 있는 거죠.
아.
네, 그래서 뭐 만약에 콩코마우스가 포항에 생긴다 하면은 그냥 단순한 거주 공간이 아니라 어느 정도 이제 공동체성을 살리는 커뮤니티를 할 계획이거든요.
생기는 거네요. 커뮤니티. 음.
아, 이런 인터뷰는 처음이라.
하나, 둘, 셋. 다시 세게 하나, 둘, 셋.
MK 커뮤니티가 좀 잘 돼 있는데 한동대 그 커뮤니티에서 KOMKED가 온다고 약간 콩코마우스도 잠깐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그거 들었을 때 조금 많이 반가웠어요. 왜냐면 제 주변에 아는 MK들도 있는데 그 사람들은 약간 방학 되면 약간 갈 데가 없어가지고 심지어 가끔 부모님이 있는 선교지로 가는데 짐 같은 것들 있잖아요.
반가웠어요.
그거는 들고 못 가잖아요. 잠깐 선교지 가는 거라. 그래서 짐 둘 데가 없어서 여기저기 부탁하고 약간 애먹었던 친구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MK들은 뭔가 짐을 다 가지고 있으니까 짐 옮기는 것도 좀 힘들거든요. 그래서 학기마다 입주를 하고 퇴거를 하면 또 짐을 싸야 되고 또 새로운 방으로 배정이 돼요. 또 그러면 거기로 입주를 하고 또 짐을 싸고 또 학기 시작하면 또 다른 데로 이렇게 되게 짐 싸고 푸는 그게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제가 자취하게 된 것도 그게 조금 힘들어서 한 곳에서 쭉 지내고 싶은 생각이 있어서 자취를 하게 됐는데 아마 그런 콩콤하우스가 생기면 다른 MK들도 조금 그런 거에서 좀 편하게 지낼 수 있지 않을까.
그렇네. 이쪽 한동대 근처에 콩콤하우스 같은 게 생긴다면 어떤 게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?
네. 외부 거주할 때 가장 좀 힘든 게 이제 학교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건데 약간 뭐 셔틀버스? 약간 너무 오방가? 약간.
너네 집엔 엘리베이터 있어? 거기 엘리베이터
엘리베이터 있는 원룸은 정말 구하기 희귀해.
여기 한동대에서?
진짜 근데 제가 가봤거든요. 일단 겁나 비싸요.
아, 엘베가 있는데.
네, 엘베가 있는 있어. 나 가봤어. 근데 걔 좀 잘 사는 애인데 막 제네시스 몰고 다녔어요.
아, 제네시스 몰고 가면 엘리베이터 있는 집을 살 수 있다.
네.
한동대는 <laughs> 엘리베이터 집이 있으면 부자.
네, 진짜.
왜 저 LH 더 싼데 왜 LH 안 했어?
저는 몰랐어요.
한동대 MK 커뮤니티에서 이런 것들 누가 설명회를 해줘?
근데 이게 MK들이 이런 거 잘 몰라요.
언니 근데 이게 되고 있는 거가 맞는 거야? 내가 아까 이거 이게 되고 있는 거지? 되고 있는 거네. 오케이, 오케이. 그 오즈모를 해야 되는 이유가 이게 마이크랑 연결돼 있거든. 네. 오케이.
네, 뺄까요?
잠시만 빼주실 수 있어요? 자취를 하게 된 이유 세 가지를 댄다면 뭐가 될까요?
네. 우선 첫 번째는 나의 짐들, 아까 말씀드렸듯이 나의 짐들을 한 곳에 온전히 둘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요리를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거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좀 부모님이랑 전 통화를 또 자주 하는데 기숙사에 있을 때 동안은 부모님이랑 통화를 하려면 항상 뭐 휴게실을 가거나 좀 밖에 나와서 산책을 하면서 통화를 했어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온전히 저만의 방에서 이제 부모님이랑 편하게 스피커를 틀어놓고 통화를 할 수 있다는 게 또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.
그럼 현재는 어디서 살고 있나요?
네, 현재는 지금 포항 양덕에 이제 라는 그 원룸 빌라에서 지내고 있습니다.
대박. 제 동생도 거기 살아요.
진짜요?
<laughs> 네, 제 동생 거기 살아요.
진짜요?
네, 뭐 그냥 진짜 편하게 그냥 얘기해 주시면 되고요.
이래도 되나요?
네?
이렇게 쿠션해도 돼요?
네, 괜찮아요.
네, 편하게 편하게.
네, 편하게 해주시고요.
So nice.
저는 일단 학교에 있었을 때도 조금 외국 학생들이랑 더 어울렸었던 것도 있었고, 그래서 한국 왔을 때 조금 좀 거리를 느꼈다고 해야 되나? 그리고 한동대 왔었을 때 이제 글로벌 학교라고 해가지고 모든 분들이 글로벌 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, 이제 저희는 외국에 있으면 조금 small talking도 많이 하고 막 bro, what's up? 막 이렇게 하잖아요. 그래서 엘리베이터 갔을 때 인사를 했어요. 저는 이제 막 옆에 계시는데 안녕하세요. 이래, 뭐 드셨어요? 오늘 점심에? 이랬는데 답이 없는 거예요. 그냥 막 네. 이러셔가지고 아, 조금 부끄러우신가 보다. 그리고 또 다음에 또 탔는데 똑같이 이제 반응들이 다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조금 내가 이상한 건가? 라고 생각이 들 때가 많았고 아무래도 MK로서는 조금 더 외국 생활 더 familiar 하다 보니까 그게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나를 싫어하나? 나는 한국 사람이 아닌가? 이런 게 좀 많았어가지고.
좋습니다. 예라 있습니다.
저는 그 얘기하는 토픽이 달라서 좀 난처했던 경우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. 저도 2살 때부터 우간다를 갔고 고등학교 졸업하고 한국에 왔어서 거의 한국 문화를 체험하지 않았고 한국의 교육 방식이나 무슨 뭐 이런 고등학교 이런 수능 이런 것도 다 모르니까 1학기 때 처음 왔을 때 뭔가 저만 이제 MK였다 보니까 뭔가 얘기하는 게 뭔가 서로 이해를 못하니까 공감을 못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 저는 정말 다른 생활로 자라왔고 여기 다른 한국 친구들은 좀 다른 백그라운드로 자라왔으니까 거기서 그래서 저도 1학기 때는 좀 마음을 많이 못 열었던 것 같아요. 뭔가 얘기하는 게 다르니까 뭔가 말이 잘 안 통하는데 내가 어떻게 친해질 수 있지? 라는 생각들도 들고.
어느 좋은 날 육회비빔밥 좋아합니다.
언양 닭칼국수라고 있는데 거기 닭곰탕이 맛있습니다.
이제 카츠닉이라는 돈카츠 집인데 네, 거기에 있는 히레카츠가 저의 가장 최애 메뉴입니다.
찬찬집이랑 샤브 202인 것 같습니다.
육회비빔밥.
저는 제가 초밥을 좀 좋아해가지고 네, 그 우공피쉬라고 네, 학생들이 네, 우공피쉬라고 초밥집인데 학생들이 가성비여가지고 학생들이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.
그렇구나. 우공피쉬요? 좋네요.
우공피쉬. 우공피쉬 <laughs> 싫어요?
사실 생각나는 그거밖에 없더라고요.
아, 나 진짜.